하이, 곤두님. 내려도 돼요, 곤두님. 우리 유코. 음, 퀄리티 좋은 한국 음식. 금강산도 식후경. 김은 냉면이랑 어떻게 먹어야 되는 거지? 음, 집에 가서 가서 먹자.
응.
잘 먹었다. 하지만 한국 맛은 아닌 것 같다.
유진지. かわいい。
아, 좋다. 이런 분위기지.
それさ、ズームにしたらズームして。
예? 오, 소리가.
わかんない。何に見える。
소리.
でもあれ、太陽。かわいい。따라했어? 따라했어. 좋아.
어, 이 등을 좀 당겨야지, 이렇게.
어. 짠, 짠, 짠. 이쁘다. はい.
예.
음. 장희는 자전거 타고 싶대요. 애기 장희.
자전거 있어?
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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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모습.
근데 지텐샤가 없어. 아, 저기 있다. 아이. <laughs> 아, 옆을 봐야지. <laughs>
내가 같이 이게.
어, 빨로, 빨로.
かわいい。 어. 왜?
멋있어.
んわ、綺麗やね。
멋있어. キモい。でも美味しそ
オレンジの可愛いね。この子ネユガかな。
う。うん。
え、可愛い。 <laughs> 見て、ちゃん。
<laughs> 俺みたい。
うん、口が似てる。
本に入ってる俺みたいだ。
여기 있지롱.
でかいよね。食べられるよ。
死んだように。
あ、そっち？
왔습니다. 아, 크리스마스 みたい。
오! 오!
어, 뭔가 멋있다.
오, 크다.
신기한
세상이 변했다.
세상이다. <laughs>
아싸! 후후후.
気をつけてね。
はい。これはに周まで乗りたくないね。
うん。 <laughs> これ休憩に来るみたいな感じやね。
따뜻한 코타츠 아래는 바닥이 보이는 거야. 우와, 개무섭다.
うん、これ落ちたらもう死ぬ。
落ちたら死ぬよ。 근데 중요한 건 더 올라가야 돼. 일본에서 제일 높은 관람차. 관람차. 어? 이거 얼굴이 길어진다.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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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 제일, 오, 제일 꼭대기.
日本で一番高い観覧車って。
음. 怖い。助けて。
ねえ、うるさい。
花火。
あ
<laughs> 와.
ねえ、ちゃん。あ、ほんとや。うわあ、ちゃんや、ありがとう。
음.
너무 감동이야.
<laughs> 돈이 없어요.
아, 드디어.
운이 좋았네. 그지?
うん。うわあ、すごい。
아니, 가차가차다.
どれが欲しい？せーね。
이거 누가 세는 아예.
行くぞ。
하이.
ああ、暇や。次白が出そうな気がする。ああ、あんまいいやん、愛ちゃん、行こう。
아, 아, 그릇 많어.
蝶々可愛くない？ お箸置き。え
그릇 많다고. 넣을 데 없어. 응?
ん 알았어。
그릇 넣을 데 없어.
お待たせ。
응. 술안주. 삿포로. 아사히 스파드라이. 생새우. 게이득. 멸치칼국수. 시도르. 집 가면서 마실 음료수.